함수 부분을 오늘은 함수 부분을 하겠습니다. 함수 부분. 이 함수라는 게 딱 말만 들어도 느낌이 오죠. 이게 수학에서 왔다는 것을. 그러니까 이 C 언어라는 것, C 언어라는 것이 이제 수학에서 함수라는 단어를 들을 정도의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수학 능력이 되어야 좀 C 언어가 어, 어떻게 어떻게 이루어졌구나 하고 어, 눈치로 배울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어, 뭐라고 해야 되지? 기본 학습 능력 그 정도가 되는 겁니다. 함수라고 하면은 이런 형태, 이런 형태죠. 함수가. 함수가 이런 형태죠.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 그래서 에프엑스라는 그런 걸그룹 있잖아요. 많이 봤죠? 이런 기호. 이게 함수죠. 이게 함수. 그래서 함수의 이름은 f고 거기 값에다, 함수 안에다가 x라는 것을 넘겨줄 수 있는데 x에다가 어떤 값을 넘겨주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그런 거죠. 그래서 이걸 블랙박스 형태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f가, f가 이면은 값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이가 들어가서 x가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이가 돼서 이 더하기 일은 삼 해서 에프 이는 삼이 되는 이런 게 수학이죠. 맞죠? 음, 드립, 방금 그건 드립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하여튼 사실이잖아요. 에프엑스 <laughs> 걸그룹 그거는. 그래서, 음, 함수를 블랙박스라는 개념으로 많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 그건 함수라고 치면은 바로 이미지가, 함수라고 치면은 구글에서 바로 이런, 이러한 이미지가 나올 정도로 음, 블랙박스 개념이 강합니다. 이거는 음, 막 이제 중학생이 될 때 그때 표현을 하는, 초등학생 단계에서 표현을 하는 방식인가요? 이게 삼십육이 들어가면은 어떤 게 나올 것인가 이런 형태로 설명을 하잖아요. 그래서 네모에 삼십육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육 더하기 사에서 사십이 나오는 거죠. 물음표로. 그래서 이게 함수인데 이건 좀 더, 어, 수학은 좀 더 명확하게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모 대신 x를 쓴다고 보시면 돼요. 네모 대신에 x. 그리고 함수, 함수 여거, 함수 여기 이 블-, 상자 안에 입구를 이 소괄호로 표현을 하고요. 이 상자 자체를 f라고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그래서 음, 이거를 함수로 표현하면은 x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 여기에 삼십육을 넣었다는 거는 삼십육을 넣었다는 걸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결과가 사십이랑 같다 해서 물음표가 이제 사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 이게 함수죠. 이게 함수인데, 음, 이게 함수인데 C 언어에서는 함수가 어떻게 되냐?
기본 코드를 작성을 하고, C 언어의 함수는 가장 이미 여러분이 C 언어를 하고 있다면 초, C 언어 초반 부분을 했다면은 함수를 이미 사용하고 있던 거예요. printf가 이제 대표적인 기본적인 함수죠. Hi. printf가 대표적인 함수죠. 자, 나와라. 아, 어베스트가 분석을 한다고 또 오래 걸리는데, 아무튼 이거, 이것이 예, 함수, 함수에 우리가 이미 사용하고 있던 함수죠. 그래서 이 함수의 이름은 printf다. 그리고 어, 이 중괄호는 함수에 들어가는 입구를 나타내고 그 안에 이제 hi라는 문자열이 들어가는 겁니다. 음, hi라고 문자열이 들어가는 것, 거라서 이 기능을, 이 기능을 실행한다 라고 마침표 실행한다 라는 의미로 세미콜론이 들어가고 실행하면은 그래서 hi가 뜨는데, 아, 어베스트가 지금 쇼를 하고 있네요. 어베스트가 네, 너무 착해요. 너무 성실하게 일해요. 그래서 이렇게 hi가 나오, hi가 나오죠. Hi. 좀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지만 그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미 함수를 사용하고 있다는 걸 아는데, 네, 함수 여기 F는 이게 function의 약자예요. 그래서 function, 함수를 영어로 function이라고 하죠. 기능, 함수, 기능이란 뜻이지만 수학적으로 함수라는 용어인데, 우리가 이미 함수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 그거 말고도 여기 함수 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함수 단원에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함수를 만들 수 있다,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함수 단원이 나오면은 이 다섯 번째 줄, 이 부분, 이 부분의 의미를 알게 되는 거죠. 사실 메인도 함수예요. 메인도 함수인데 함수를 사용하는 부분이 아니고 함수를 만드는 부분이었어요. 사실 이 부분은. 그래서 이거를 함수를 어떻게 만드냐, 이제 기본적으로 첫 번째, 첫 번째 함수 만드는 규칙. 첫 번째는 이름이 있어야 돼요. 이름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괄호 안에 어, 들어가야 할 것들, 이 괄호 안에 들어가야 할 것들을 지정을 해주고, 세 번째는 어, 반환할 타입, 반환할 타입이 필요하고, 네 번째는 이제 어, 작동 부분이라고 쉽게 설명을 할게요. 작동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작동 부분은 이 중괄호, 중괄호의 안에 이렇게 코드가 있는 이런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음, 반환 이거를 이제 수학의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수학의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하면은 아까 설명을 드렸던 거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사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이름은 f고 여기선 x라는 것이 x라는 것을 넘겨줘야 된다니까 어떠한 숫자 하나를 넘겨줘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준 거죠. 그래서 반환할 타입은 음, 수학에서 나타나 있진 않는데 보면은 수학에서 만약에 내가 f 뭐냐 삼십 f에다 삼십육을 넘겨주면은 결과가 사십이 되죠. 그래서 반환된 게 이제 반환된 결과가 사십이죠. 그래서 반환된 결과가 사십이란 게 음, 반환된 결과가 사십이라는 것이 이 숫자죠, 숫자. 그래서 반환할 타입은 숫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작동 부분은 어디에 해당되냐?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프엑스라는 f라는 녀석은 f라는 함수는 이제 주어진 사람이 이제 넣은 숫자에다가 삼십육이라는 숫자에다가 사를 더하는 긴 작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작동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C 언어에서 C 언어로 이거를 똑같이 만들면 어떻게 되냐? 일단 함수 이름을 f라고 그냥 간단히 해볼게요. 그리고 음 그리고 여기다 들어가야 할 것들에 x를 넣는데 x를 넣긴 하는데 x를 넣고 일단 이런 식으로 하는데 타입이 중요합니다. 타입이 C 언어에서는 음, x라고 하면 이게 실수인지 정수인지 문자인지 몰라요. 그래서 변수를 지-, 만들 때처럼 변수를 이렇게 int하고 어, 예를 들어 머니 하고 이렇게 천 이런 식으로 넣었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변수를 만들었었잖아요. 그런 형태로 x가 int x다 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들어가야 할 것, 들어가야 할 것으로 정수 하나 x라는 정수를 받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반환할 타입, 반환할 타입은 이 f 앞에다가 적어주는 게 이게 규칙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int 숫자를 반환하겠다. 여기서 숫자로 이게 사십이 반환이 되죠. 그래서 사십을 반환하도록 이, 이 함수 이름 앞에다가, 어, 함수 이름 앞에다가 적어주는 것이 함수 이름 앞에다 적어주는 것이 규칙이고요. 음, 작동 부분이 있어야 되죠. 작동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어, x 더하기 사가 작동이죠. 그리고 작동을 하겠다라고 세미콜론을 붙입니다만 예, 반환을 해야 돼요. 함수라는 게 특징이 에프 삼십육, 여기 삼십육, f에다가 삼십육을 반환하면은 사가 더해져서 사십이라는 결과가 되는 거죠. 에프 삼십육 이 자체가 이제 숫자 사십하고 같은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반환을 해야 되는데 이제 반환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제 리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리턴하고 음, 띄고 x 플러스 사를 하면은 x에다가 사가 더해져서 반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딱 보면은 얘랑 뭔가 음, 메인하고 음, 메인하고 형태가 비슷하죠. 메인하고 비슷하게 생긴 녀석이 하나 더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함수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printf에서 숫자를 출력하는 거, 이렇게 하면은 출-, 숫자를 출력하는 기능이 있었잖아요. 숫자를 콤마를 구분된 이후에 데이터를 넣으면은 그 데이터가 이제 십진수로 출력이 되는 이 기능이 있는데, 여기다가 사십으로 적어도 사십이라고 출력이 되지만은 함수, 우리가 위에서 만든 함수를 이용해서 에프 삼십육이라고 이렇게 넣어도 같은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 삼십육이라고 넣으면은 어떻게 되냐, 위로 따라가다가 F, printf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함수 호출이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으로 가서 F가 어디냐라고 찾아요. 그러면 C 언어에서 F가 세 번째 줄에 있죠. 여기 F라는 것을 나와 있죠, 위에. 그래서 F에다가 삼십육을 X에 넘겨줍니다. 그래서 X가 삼십육이 되고 여기가 삼십육이 돼서 삼십육 더하기 사는 해서 사십, 사십이죠. 그래서 사십이란 게 반환이 되는 거예요. int, int형으로. 그래서 사십이라는 게 반환이 돼서 이 자리에 사십이 들어간 거랑 똑같은 효과가 되는 거죠. 그렇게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규칙을 또 이거, 이거를 음, 처음 보신 분은 당연히 그 의아하게 생각해요. 이게 음, 이게 뭔 뜻이지? 라고 제가 설명을 했어도 어, 이게 어떻다는 거지? 라고 하는 게 당연합니다. 이거는 익숙하냐 안 익숙하냐의 문제예요. 이거를 외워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함수라는 것이, 함수라는 것, 그러니까 즉 이 함수라는 개념을 알고 있는데 이 형태, 이 형태는 이제 수학, 학교에서 수학을 배움으로써 익숙한데 C 언어 형태로는 익숙하지 않아서 어색하고 또 규칙을 외우지 않았기에 어떻게 작성하는지 헷갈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음, 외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이것을, 이 함수를 C 언어로 바꾸는 법. 일단은 이름, 이름, 첫 번째 이름 F, F 적고 두 번째 들어가야 할 것 안에 X가 들어가야 되고 소괄호가 있죠. 소괄호 해서 X라고 적어주는데 이름 F를 적어주고 안에 들어가야 넘겨받는 것, 인자라고 하죠. 인자. 그래서 X를 적는데 C 언어에서는 이제 넘겨받는 것, 넘겨받거나 이제 반환을 하거나 넘겨주거나 넘겨받거나 넘겨주거나 어떤 데이터를 다룰 때는 항상 타입을 생각을 해야 돼요. 데이터 형태. 그래서 int를 앞에다 붙여주고 띄어쓰기로 int, int x라는 것을 x형, s가 int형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게 띄어쓰지 않으면 int x라고 돼서 이게 int x가 뭔지 C 언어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해석을 못하게 되는 거죠.
음, 해석을 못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띄어서 쓰고 그 다음에 몸체를 만들어 줍니다. 몸체, 몸체를 만들어 주, 먼저 몸체를 만들어 줘도 되고 반환할 타입을 먼저 써줘도 되는데, 그냥 몸체를 먼저 한 다음에 그리고 우리는 x 더하기 사를 반환을 하는 코드 함수를 만들 거죠. 그래서 return 반환하는데 x 플러스 사를 반환한 걸 만들어주고, 근데 이 x 플러스 사가 정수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함수 f 앞에다가 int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반대로 생각을 해도 돼요, 규칙은. 그리고 음, 이미 주어진 함수는 사람들이 잘 사용을 잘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만든 함수라고 해서 또 어, 기존 함수랑 좀 별개라고 생각이 될 수 있고, 아니면은 배운 부분이 제가 설명을 좀 안 한 부분이 못한 부분이 있다던가 있다던가 그래서 음 그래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응용하기가 응용하기가 처음부터 응용하기가 당연히 힘들지만은 또 이것의 이것의 본질에 점점 점점 이해하기 쉽도록 예제를 좀 다양하게 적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예제를 그냥 다양하게 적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int age, 나이를 담는 수, 변수를 만들고 거기다 이렇게 사십을 넣을 수가 있죠. 사십을 숫자로 넣을 수가 있고, printf에다 이렇게 변수를 넣어서 이 변수를 넣으면은 여기가 이제 사십이 된 거랑 똑같은 효과라고 이거는 지난번에 많이 반복을 했었죠. 반복을 했는데 이 숫자 대신에 음, 이것을 이용해서 그냥 x 플러스 일, 일을 하는 함수를 만들게요. 그래서 음, 에프 사십 아니 에프 삼십구 이런 식으로 해도 이게 사십이랑 똑같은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왜냐? int형이 int형을 반환하기 때문에 이것은 int형의 어떤 값으로 대체되기 때문에 int 안에 변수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음, 지금은 좀 헷갈리죠? 그래서 오늘 하는 거는 함수를 맛보는 정도로 끝내고 자세한 설명은 이제 내일 다음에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종료하면 안 돼.